もうやだ。
안녕하세요, 후니스토리의 후니입니다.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하는 한국여행. 오늘 세 번째 날인데 오늘 아침은 이삭 토스트입니다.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날까 친구들이 아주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맛평가 담당은 매티죠? 매티 드셔보세요.
I got the bacon.
<laughs> 幸せな. 이런 가슴에서 나오는 리액션이 있는 반면 알렉스의 리액션도 한번 보시죠.
Oh my god.
<laughs> You already finished it.
Yeah.
とても美味しい?美味しい?美味しい。 <laughs> 여자들은 식사를 마치고 옆에 있는 액세서리 가게에서 아이 쇼핑을 했고 남자들은 그 시간 동안 홍대를 갔습니다. 저도 아직 안 가본 홍대인데 말이죠. 홍대는 여자친구들의 천국이었다. 최근 우리의 뷰티와 패션의 인기가 젊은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있는 게 사실이고 동양 문화에 관심이 많았던 친구들이기에 더더욱 홍대를 사랑하게 되었다. 하지만
We are waiting for the girl.
우리들은 하염없이 그녀들을 기다려야만 했다. 쇼핑이 끝나고 나는 친구들을 방탈출 카페로 데려갔다.
これちょっとやばくない？
やばくない。面白い。
やばい。
Let's go!
もう無理。
<laughs>
死にそう、死にそう。
We made it! Yeah! <laughs> We just escaped from the escape cafe.
Mm.
How did you feel? Because you solved a lot of questions.
I felt like my intellect was being challenged because I can't speak Korean. But <laughs> I think dolls freak me out.
ああ、ちょっと残念。<laughs> 잠깐 얘들아, 니네 또 보러 가니? 女の子は難しいね。
難しい。わからない。
<laughs> ルミかわいいもん。一番かわいい。
当然。
우리가 광화문 광장을 간 날은 주말이었고 이곳에서는 시위가 벌어지고 있었다. 이날 광장에서는 많은 성조기를 볼 수 있었고 미국에서 온 친구들은 왜 한국에서 시위를 하는데 미국의 국기를 들고 있는지 물어보았다. 나는 최대한 내가 아는 선에서 그리고 중립적으로 이유를 설명했다. 하지만 갑자기 외국의 정치사를 한 번에 이해하는 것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친구들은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 그저 본인들의 국기가 시위에 사용되는 게 당황스러울 뿐이라고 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저희가 광화문 광장을 갔는데 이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지, 제 채널은 정치 스토리가 아니고 후니 스토리이기 때문에 자극적인 정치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久しぶり。
아! 박사과정 입학시험으로 늦게 합류하기로 한 마사토가 도착했습니다. 너무 반갑다.
楽しいですか？
楽しい、楽しいけど、マートがいなかったので、ちょっと心がちょっと痛かった。 광장시장에 간 이유는 육회와 낙지탕탕이를 먹기 위해서죠. あ、まずビビンバはスプーンで食べる方がいい。Shall we do 乾杯？乾杯。
乾杯。
한국의 별미인 산낙지, 과연 마하토의 반응은?
どうですか？
<laughs>
マート君、ショートインタビューです。
はい、何ですか？
韓国の初めての料理どうですか？
めちゃくちゃ맛있어요です。
めちゃくちゃ맛있어요。
はい。
너무
気持ち
気持ちいい。
One hit, one hit.
One hit, one hit. 上世界乾杯。
Hoon, where are we going?
We are going back to Hongdae. <laughs> 짠, 짠, 짠. 짠, 짠, 짠.
おやすみ、
おやすみ、おやすみ、おやすみ。
소주를 통해 우리는 즐거움을 얻었지만 그날의 기억을 잃어버리게 되었다.
문! 김정은!
You're not blonde enough to not be saying this in this.
You do know we're in
For HUNYSTORY, we are drunk right now, right?
No, I am good, good student.
How do you like
<laughs>
김정은 사랑해.
다음날 우리는 모두 숙취를 가지고 있었고 이날은 지난 겨울 가장 추운 날 중 하루였다.
Short interview this. <laughs> Yeah, I don't remember anything about last night. What happened?
We drank some water and then we all went to sleep very early.
<laughs> The water is called soju, right?
So healthy. Yes. Yes.
<laughs>
And then afterwards we read Bible. It was a very good night.
서울만 가서는 진짜 한국을 보여주지 못할 것 같아서 우리는 기차를 타고 수원으로 향했다.
Susu, can you do a short interview?
Okay.
How's your first impression to Korean train?
It's like an airplane.
You mean comfy or?
Yeah, the seats. It's nice.
Oh, and yeah, actually cheap.
Yeah, really cheap.
Cheaper than Japan, America.
Yeah, really shocked at the price.
시원한데.
시원한데. <laughs>
수원에서 먹은 첫 끼는 터치 터치 맘스 터치. 아이고 복스럽게 먹네. 루미, 맛은 어때요?
めっちゃ美味しい。
밥을 먹고 나서는 단체 사진을 찍으러 사진관에 갔습니다. 사진이 인화될 때까지 남은 시간 동안
이제 지금부터 화성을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寒いも
寒いです。
<laughs>
日本とは全然違って寒いです。
今日めっちゃ寒い。
あ、そうなんです。
눈도 많이 내리고 바람도 너무 세게 불어서 추웠지만 눈 덮인 화성의 풍경은 너무나도 아름다웠다.
뚜두뚜 뚜두뚜. 오. 頑張って。イエーイ。
단결! 그 장난기 많던 알렉스도 이 아름다운 경치 앞에서는 조용히 감상을 하는 순수한 청년이 되었습니다. 정말 춥고 힘들었지만 우리는 수원화성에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사진이 나왔습니다. 친구들 모두 자기가 잘 나왔는지 확인하는 모습도 귀엽고 또 사진을 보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저 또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HUNYSTORY. 뜬. Welcome to the best city in Korea.
Best city in Korea? We'll find out.
Yeah.
친구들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한국의 도시 그리고 저의 고향인 용인으로 왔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